아, 진짜 엘도라도 게임 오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박하랑님이 어디 심부름 가는 도중에 저 시켜줬거든요. 와, 진짜 고수님이다. 나도 이렇게 고수면 좋을 텐데. 아, 진짜. 와, 진짜. 화면 좀 빠르게 했습니다, 여러분들. 편집으로. 조금, 그래가지고. 자, 이것만 하고 끝낼게요. 비비 가자! 자, 잘 돼가고 있고요. 진짜 잘 돼가고 있습니다. 저 애벌레 왜 이렇게 세지? 죽여. 좀 죽여야 돼. 로켓 대기, 로켓 대기. 오케이, 쏴버리고. 아, 솔직히 뭔, 어떻게 루비도 많고 돈도 많냐. 깨야 돼, 이거. 오케이, 깼다. 바이. 구독과 좋아요 많이 해주세요. 바이.